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위클리 광명입니다. 지난 삼 년간 매년 개최한 오백 인 원탁토론회에는 총 삼천팔백칠십 명의 시민이 참여해 구백이십사 건의 의견을 제시했으며 그중 사백팔십일 건 백오십칠억 칠천만 원을 예산에 반영했는데요. 집단지성 대규모 공론장인 네 번째 광명시민 오백 인 원탁토론회가 이십칠 일에 열렸습니다. 이날 토론에서 시민이 제안한 의견은 총 삼백오십삼 건으로 이 중 주제별 의견을 빈도순으로 분류하고 투표해 우선순위를 정했는데요. 주제별 가장 많은 투표를 받은 의견은 나이 제한 없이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종합시설 조성, 청년을 위한 프로그램 및 홍보, 공공기관의 착한 기업 물품 사용 조례 제정 및 실수요자와 대상자 연계, 예술가가 참여하는 예술문화의 거리, 스토리가 있는 둘레길 조성, 일 인 가구를 위한 맞춤형 지원, 행정복지센터 안에 돌봄 기능 확대 및 다함께 돌봄센터 확충, 청소년 활동공간 지역별 균형 있게 조성, 환경 관련 센터 운영으로 커뮤니티 활성화 및 환경시민 교육 진행 순이었습니다. 또한 이날 발표한 자랑하고 싶은 베스트 쓰리는 안양천 공원화, 어린이 체험 놀이터, 광명시흥 테크노밸리, 삼 기 신도시 등 광역연계 개발, 제일 호 평생학습도시, 자치대학이 선정됐습니다. 광명시의 국공립 어린이집이 두 곳 더 늘어났습니다. 지난 삼십 일 광명 아크포레 자이 위브 단지 내 시립 솔빛 어린이집에 이어 이 일에는 철산 센트럴 푸르지오 단지 내 시립 새로운 어린이집 개원식이 열렸는데요. 시립 새로운 어린이집은 연 면적 삼백구십삼 점 칠팔 제곱미터로 열 명의 보육교직원이 예순여섯 명의 영유아를 돌보고 있고, 시립 솔빛 어린이집은 연 면적 이백구십 점 육공 제곱미터 규모로 보육교직원 열 명이 예순일곱 명의 영유아를 보육하고 있는데요. 이번 시립 새로운 어린이집과 시립 솔빛 어린이집의 개원으로 광명시 국공립 어린이집은 총 서른한 개소가 됐습니다. 광명시는 내년 유월 철산역 롯데캐슬 앤 에스케이뷰 클래스티지에도 시립 어린이집을 설치할 예정으로 보육의 공공성을 강화하기 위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국공립 어린이집을 확충해 나갈 계획입니다. 광명시는 광일초등학교 학생들의 안전한 통학로 확보를 위해 광명로 칠백구십일 번 길 구간을 차 없는 거리로 조성합니다.
시는 일 일 공사를 시작했으며 올해 말까지 오천만 원을 투입해 시립꿈나무 어린이집부터 우리공원 백팔십 미터 구간에 차량 진입 금지 시설을 설치하고 보행 방해 시설을 전면 철거해 시민들에게 개방할 예정인데요. 이와 동시에 나머지 육십 미터 구간인 광명 육동 행정복지센터부터 꿈나무 어린이집은 차도를 확장해 통학 차량이 원활하게 회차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번 사업은 기존 도로를 영구히 폐쇄하고 차 없는 거리로 조성하는 광명시 최초 시범 사업이며, 또한 천구백팔십이 년 광일초등학교 개교 이래 사십 년 만에 시민의 품으로 돌려준다는 데 큰 의미가 있는데요. 이번 차 없는 거리 조성으로 학생들이 마음 놓고 안전하게 등하교를 할 수 있게 되겠네요. 이상으로 위클리 광명 마칩니다. 고맙습니다.